알겠습니다. 잠깐만, 공포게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왜 안 들어가죠?
뭐 들어가는 키가 있는 거 아니야? 스페이스바.
오!
아, 소리 좀 지르지 마봐. <laughs>
내가 지르고 싶어서 지르나? 네가 채팅을 봐줘야 돼. 내가 채팅을 못 봐.
알았어. 알앤비 리듬 앤 블루스 아니야?
오!
에이.
오! 어!
오씨, 무서워.
저 아저씨야?
근데 이거 무서운 거 맞아? 그래픽이 좀 카와이한데?
김구라인데, 김구라? 오! 아, 너 하지 말라니까. 뭐 겁이 이렇게 많아.
무서워, <laughs> 무서워. 혼내주자, 혼내주자.
오! 오!
야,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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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어! 어!
이걸 runaway야, runaway야.
못 넘지 않을까? 아! 아!
왜 여기로 들어가, 이 바보야.
아! 그래야지 무섭지. 어, 여기 거기서 기다리자. 안 오는데? 어! 어!
야, 근데 집이 넓어. 야, 이제 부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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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온다, 온다! 어, 어, 아!
어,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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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달려, 달려, 달려.
어, 어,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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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집 밖으로 나가, 집 밖으로 나가. 우리 집으로 가, 우리 집으로 가.
아! 아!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버려, 닫아버려.
아!
침대 밑으로 숨 아까.
아, 아, 힘들다. 아, 아, 아. 사기자님일 거야, 아마.
아, 재원이 사기자님이 별풍선 백 개.
빨리 리액션해.
와!
<laughs>
이웃집 거실. 야, 이웃집 거실에 열쇠 있대.
탔어, 이제.
우리 지금 마스터한 거 아니야, 이 정도면?
그니까, 다 했는데 이 정도면 다 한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만해도 될 것 같은데.
그, 그만해도 될 것 같은데.
<clears throat>
그치, 그만해도 될 것 같은데, 이제. 이 정도면 많이 했는데. 네가 좀 모자라.
야, 우리 거실에 아,
아, 이 새끼. 너도 해. 나만 하면 이상하다. 오케이. 어, 어.
바꿔. 유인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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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인해.
윤해, 윤해. 어!
어, 뭐야?
어! 야, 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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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던져.
야, 야, 투척하는데? 야, 그러면 in front door로 가자.
아!
아, 그냥 니가 게임을 못하네. 진짜 보여줄게. 아, 나 진짜.
아!
아, 야, 일단 코사장 하자.
맞나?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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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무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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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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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몰라 어떻게 숨는지 몰라.
어떻게 숨어, 어떻게 숨어.
숨어!
이거 무서워. 나 무서워, 이거 무서워. 일단 무서워. 이거 일단 무서워.
여기 왼쪽으로 가주신 다음에 왼쪽으로 가주시면 여기 보일러가 있어요. 공략인 것처럼. 여기 왼쪽에 가주시면 지금 보일러가 하는, 보일러 방이 있어요. 이 보일러 방이 여기 위에는 인사가 있고요. 보일러 방에 들어가 주신 다음에 보일러 꺼준 끼리끼리 해준 다음에 도망갑니다.
이거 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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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돼.
그 다음에 앞으로 가주신 다음에 정문으로 가주시면 돼요. 정문에 가시면 지금 아저씨가 기다리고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매우 랜덤이에요. 아저씨가 있는 경우. 아저씨가 저기 있네요.
어, 아저, 야, 아저씨 백문으로 갔어.
아저씨가 백문에 갔기 때문에 이 층으로 올라갑니다.
이 층으로 올라가, 이 층으로 올라가. 지금이니? 지금이니? 얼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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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었어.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아, 여기 조, 조, 종, 종, 종. 종 먹어줍니다. 왜냐면 수상님이 먹으러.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여기 의자를 문 닫아, 문, 의자를 문 닫아. 아, 거기 맞아, 거기 맞아, 그거 맞아, 거기 그거 맞다고, 그건 그거 맞다고.
여기다 둘 건데?
아니, 거기 아니라고. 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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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 투척기, 투척이 뭐야? 투척기가 뭐야?
오! 어! 어! 어!
깜짝이야, 씨.
야, 꼈어! 꼈어!
아, 됐다, 깼어, 깼어, 깼어. 떨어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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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애는 떨어져.
아! 아! 어! 어!
의자 좋았어, 의자, 의자 들고 가는 판단 좋았어.
돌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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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가!
야, 이게 길을 모르잖아, 이제. 야, 이제 이쪽으로 올 수도 있고. 야, 문 열어놔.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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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오! 메롱! 메롱!
오, 오.
어, 어, 나 진짜 못할 것 같아! 진짜 못할 것 같아!
야, 여태껏 잘하고 있어.
진짜, 아, 진짜 못할 것 같아!
여태껏 잘하고 있어. 여태껏 잘하고 있어. Unbelievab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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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mazing, fantastic.
진짜 못할, 나 진짜 못할 것 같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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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니 한번, 아니, 이제 한 번만 해줘. 나 진짜 못할 것 같아, 나 이제.
어, 여기다, 무덤이다, 무덤이다.
무덤, 무덤, 무덤. 빨리.
매울리는 배.
아!
야, 이거 넘어질 뻔했어.
시청자분들이랑 합리, 합리, 그 뭐야, 합리화를 하자.
합리화가 뭐야?
저희가
합의를 보자, 이거지.
토요일 날 경...